19강 회전체 보자. 우리 회전체는 어떤 회전축으로 평면 도형을, 어떤 한 평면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돌린 거야. 도형을 한 직선을 축으로 하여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입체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우리 그러면 이때 시키는 이 축 있지? 이 축을 우리가 회전축이라고 불러. 자, 그럼 우리가 이 직사각형을 이 축을 중심으로 이렇게 빙그르르 돌리는 거야. 그러면 무슨 모양이 나올까? 얘를 이렇게 빙그르르 돌렸어. 그럼 직사각형이 이렇게 띡 들어가니까 원기둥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앞에서 보면 무슨 모양이야? 그치, 직사각형이지. 앞에서 그냥 이렇게 정면으로 본다고 생각해야 돼. 직사각형, 위에서 보면 원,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다음 얘도 이렇게 빙글 돌리는 거야. 그럼 얘는 원뿔 모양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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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서 앞에서 보면 삼각형, 위에서 보면 동그라미겠지. 약간 앞에서 보거나 위에서 볼 때 그 명암이 없다고 생각하고 보는 거야. 그 다음에 회전체의 사다리꼴을 이렇게 빙그르르 돌리면 뭐가 될까? 이렇게 원뿔대가 돼. 이걸 이제 원뿔대라고 하거든. 지우개가 불편하네. 그래서 이렇게 원 있고, 이렇게. 제가 그렇게 못 그리는 게 아닌데 이게 태블릿이 많이 미끄러워서 <laughs> 그래요. 핑계를 대자면 이게 자꾸 휘더라고. 그래서 앞에서 보면 이렇게 사다리꼴이 되고 위에서 보면 똑같이 원이 되겠지. 이렇게 그려놔주면 돼. 됐어? 그 다음에 자, 요 녀석을 돌리면 어떻게 될까? 얘는 여기가 뻥 뚫려 있네. 그럼 얘 약간 두루마리 휴지처럼 얘도 돌아가는데 얘도 돌아가. 그래서 약간 두루마리 휴지가 나와야 돼요. 얘는 도형 이름은 없고 그냥 두루마리 휴지 <laughs> 모양이라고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원기둥인데 빵 뚫린 원기둥인 거지. 이렇게. 아, 여기 점선. P. 요런 모양이 나와야 돼. 그럼 앞에서 보면 뻥 뚫린 거 안 보니까 그냥 원기둥이랑 똑같이 직사각형 나오고 위에서 보면 원이 되겠죠. 그다음 얘는 요렇게 돌려서 이렇게 원기둥처럼 생겼는데 여기가 이렇게 빵 뚫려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래서 얘는 원기둥처럼 생겼는데 앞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 원기둥 똑같이 생겼어. 근데 여기가 이게 아니라 요렇게 뚫린 거야. 이렇게. 그치? 앞에서 보면 그냥 똑같이 직사각형이고 위에서 보면 원이죠. 그치? 그 다음 얘는 9가 될 것 같네. 9 이게 동그라미에 요렇게 요렇게 그려주면 되죠. 앞에서 봐도 원, 위에서 봐도 원 이렇게 생기면 되겠지. 자, 그럼 얘를 이렇게 잘라볼까? 얘를 이렇게 딱 자르면 무슨 모양이 될 것 같아? 이렇게 딱 잘라서 위를 봤어. 그러면 원이겠지. 원기둥 이렇게 세로로 딱 잘라서 옆을 봤어. 그럼 얘는 직사각형이 처럼 보일 거야. 얘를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될까? 얘는 약간 이렇게 삐딱한 원처럼 보였을 거야. 얘를 이렇게 자르면 위에는 이렇게 둥근데 아래는 이렇게 된 애처럼 보여야 돼. 그치? 얘를 이렇게 그냥 비스듬하게 자르면 여기 이렇게 잘리기 때문에 얘 그냥 직사각형이야. 그치? 얘는 그냥 이렇게 요 봐봐. 회전축이 있고 요렇게 자르는 거를 회전축의 수직으로 자른다고 얘기해. 회전축의 수직. 얘는 이제 회전축과 평행. 그냥 회전축을 포함해서 자르는 거를 이렇게 자른다고 얘기해. 회전축에 수직하면 거의 이렇게 동그라미로 나와요. 거의. 이렇게 뻥 뚫린 애 말고는. 얘는 이제 회전축에 수직하게 자르면 이렇게 비어 있을 거 아니야? 얘를 포함해서 자르면 얘는 삼각형이 되겠지. 이렇게 자르면 뭐가 될 것 같아? 약간 이런 손톱 모양이 될 것 같아. 이렇게 자르면 얘 그냥 원인데 비스듬한 원이 그냥 길쭉한 원처럼 보일 거고, 얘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이겠지? 그래서 얘도 약간 요렇게 생겼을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없네. 그래서 여러분 이거 구분해야 돼. 이게 회전축의 수직으로 자르는 거, 이게 회전축을 포함해서 자르는 거. 이것만 기억해두면 돼요. 우리 뒤에 문제 풀어봅시다.